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랜만에 공모주로 유튜브를 다시 찍어봅니다. 요즘 제 코가 석자라서 이것저것 다시 한번 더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인스웨이브시스템즈 공모주입니다. 대박파파의 공모주 투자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일정을 확인하고 IR 자료 및 투자 설명서를 본 다음 수요 예측과 유통 물량을 보고 그리고 청약을 판단합니다. 오늘은 청약 판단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번에 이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는 IR 자료가 돌지 않아 가지고 투자 설명서를 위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청약일은 9월 14일 내일부터 9월 15일 금요일까지가 되겠고요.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와서 오늘 공모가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24,000원 결정되었고요. 가장 이 공모주의 단점 중에 하나가 구주 매출입니다. 특히 최대 주주의 exit인데요. 어세룡 최대 주주님께서 돈이 필요하신지 20만 주를 매출하게 됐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약 48억 정도가 되겠네요. 상당히 부럽습니다. 그리고 신영증권에서 계좌개설을 9월 8일에 하셨어야지 청약 자격이 주어집니다. 제가 미리 안내해 드렸어야 됐네요. 공모 가격은 24,000원이고요. 상장 후 시가총액은 약 1,189억 원. 수요예측 결과는 672.42대 1인데요. 이게 예전에는 뭐 1000대 1이 안 되면은 굉장히 낮은 수치다라고 했는데 이 허수성 물량을 제외하는 수요예측 결과가 제도가 조금 바뀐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이라서 아직까지 이게 확실히 높다 낮다라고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았다 정도로 하고 데이터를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물량은 수량 기준으로 7.5%입니다. 지난번에 있었던 종목들을 보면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고 봐집니다. 유통 물량은 269억인데요. 나중에 주주 구성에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주주를 보면 최대 주주 및 그리고 벤처금융과 기타 주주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이 기타 주주입니다. 이 기타 주주가 1개월 정도 길지 않지만 의무 보유 기간을 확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통가능 소개가 22% 269억 원으로 줄어들었고요. 확약 물량에 따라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요 예측에서 7.5%라고 하더라도 이것보다 더 많이 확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만 가지고 유통금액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확약 물량을 한 번 더 확인해야 합니다. 어쨌든 지금 절대적인 수치로 금액이 269억 원이면 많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보이고, 특히 벤처금융 같은 경우는 그때 한 9천원 정도에 취득을 했다고 하니 이게 의무 보유 기간이 없었으면 아마 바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이었겠죠. 하지만 묶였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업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요, 웹표준 전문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합니다. 웹표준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예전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많이 써봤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요즘에는 크롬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듯 익스플로러에서 막 액티브엑스 같은 걸 깔면서 뭔가 좀 불편해지니까 이제 크롬으로 조금씩 바뀌고, 그리고 HTML도 처음에는 HTML1이었는데 이제 5까지 시대에 따라서 웹 표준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 글로벌 웹 표준 개발 기구가 W3C, 여러분들 인터넷 할 때 WWW 월드 와이드 웹 아시잖아요. 그것을 만든 창시자가 만든 그 컨소시엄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웹 표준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에 회원으로 있기 때문에 이 웹 표준 전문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UI, UX 개발 플랫폼, 그리고 금융 단말 솔루션, 서버 개발 플랫폼 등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큰 것은 이 개발 플랫폼이고요. 이런 컨소시엄에 소속되어 있을 정도로 기술력이 인정받고 있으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개발 플랫폼을 그냥 단순히 제공만 하는 것이 아니라 라이센스도 받고 컨설팅도 해주고 유지보수도 하면서 매출이 좀 다각화가 되어 있다. 물론 하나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유지보수 매출까지 가지고 있는 것이 좀 좋게 보였습니다. 그럼 value를 좀 봐야 되겠는데요. 유사기업들을 보면은 이렇게 4개의 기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UI 개발 플랫폼이라고 해서 토마토 시스템을 많이 비슷하다고 보는데요. 이 토마토 시스템은 좀 의도적으로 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조금 value가 이 기업이 원하는 것만큼 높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중에서 PER가 가장 높은 아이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PER가 40이나 됩니다. 아무래도 ERP 얼마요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 최적화이기 때문에 기업에게 주는 거지만 B2C 같은 성격을 가지는 반복 결제가 일어나는 사업이라서 조금 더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유사기업과 비교를 했을 때 이 할인율을 38% 적용하여서 공모가격을 24,000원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된다면 시가총액이 1189억 원인데요. 적용 당기순이익 4개 분기, 그 연간이지만 올해는 반년밖에 안 지났잖아요. 작년 하반기와 올해 상반기를 합쳐서 약 78억 원 정도의 수익이 났기 때문에 현재 PER를 15 정도로 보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토마토 시스템 그렇게 비슷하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UI UX 플랫폼 400 일치하는 게 보이시죠? 과연 PER가 얼마냐? 오늘 날짜로서 23%가 올라서 PER가 15가 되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오늘 이렇게 좀 급등을 하지 않았으면 PER가 15보다 더 내려갔겠죠. 그러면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에도 조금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쳤을 텐데 다행히 토마토 시스템이 오늘 올라서 이 기업에게는 꽤 괜찮은 조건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결과만 말씀드리면 균등 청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기업치고는 꽤 괜찮아 보이는 PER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토마토 시스템이 상승을 시작했고요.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안 좋았는데 그 중에서도 토마토 시스템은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유통 물량도 낮고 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청약을 결정했고요. 하지만 큰 돈을 넣기에는 추석 전에 주식은 좀 무섭습니다. 25일이면 추석 전에 상장하기 때문에 조금 무섭고요. 환불일이 길어가지고 풀청약 넣기에는 이자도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균등 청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영증권에서 최소 수량 50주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대박파파 공모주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